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11월 21일 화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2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4장 2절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아멘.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왕이 된 후 단과 베델의 우상을 세우고 북이스라엘이 우상 숭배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여로보암은 그것들이 거짓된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아비야가 병들었을 때에 자기 아내에게 선지자 아히야를 찾아가도록 합니다. 우상을 세우고 그것을 숭배하게 하였지만 하나님의 말씀만이 희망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은 것은 너무 늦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로보암처럼 세상의 신기루를 쫓아 살아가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인식하며 살아갑니다. 안타까운 것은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때가 너무 늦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기도해야 할 때를 놓쳐버렸고 돌아올 때를 놓쳐버렸습니다. 솔로몬의 불순종의 열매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시간과 기회를 버렸고 돌아올 때를 놓쳐버렸습니다. 13장에서 여로보암이 우상숭배를 시작하려 할 때 하나님의 사람이 찾아와 우상숭배를 멈추게 하려 할 때 여로보암은 그때 그의 길을 돌이켜야만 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때때로 바쁘고 분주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기도할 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일을 맡길 때를 놓치지 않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갈수록 그 길을 돌이키는 것은 힘들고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만날 때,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를 놓치지 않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 가운데 후회의 눈물이 아닌 우리를 위해 일하시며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쁨과 고백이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찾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우리가 주께 돌아갈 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찾고 만날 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 늦어 돌이킬 수 없는 순간을 맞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늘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며 주님의 능력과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